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깊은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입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충성 날 물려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영적 프로 사무엘하 2장 1절에서 3절 말씀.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아멘.
여러분은 축복된 사람입니다. 다윗을 보고 하나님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그런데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의 얼굴에 미소가 피어나게 하는 사람이다. 옆 사람 축복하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얼굴에 미소가 피어나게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 보이죠? 네. 우리 다민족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얼굴에 미소가 다 피어나요. 다민족교회 생각하면 하나님이 씨 웃는 거야. 그죠? 우리 교역자들, 우리 장로님들, 우리 성도들, 여러분들 생각하면 하나님이 그냥 좀 짜증나다가도 짜증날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 생각하면 얼굴에 미소가 싹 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런 축복된 사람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은 누구시냐? 영적인 프로입니다. 프로란 말은 영적 서밋이란 말이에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 너무나 지금 어려움이 많다, 너무 고난이 크다, 나 이거 못 견디겠다 라는 분이 계십니까? 히브리서 12장 8절에 고난. 여러분, 어려움과 문제가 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막을 수 있잖아요. 근데 왔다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 허락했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고난이나 여기 보니까 징계 놉니다. 근데 고난이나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할 때 내가 뭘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여러분을 살리시려고 이렇게 허락하신 겁니다. 좀 아멘 좀 하세요. 아멘? 여러분이 고난당하고 여러분이 징계오는 것은 내가 뭘 잘못했지? 다윗 잘못했습니까? 그러면 고난과 징계를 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을 살리시고 세우시는 방법이 뭐냐? 이겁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쓸데없이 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할 때는 내가 실수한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자, 그래서 요거를 그러면 맞냐? 증거돼 볼게요. 사람들은 영적으로 굉장히 무지합니다. 여러분 사람들 보면 이상하죠. 아이고, 왜 저 사람 왜 저러지? 무지. 그게 뭔지 아세요? 영적인 장애를 가지고 있어요. 영적 장애. 꼭 뭐 손발이 없고 뭐 무슨 뭐 우리가 말을 잘 못하고 그게 장애가 아닙니다. 영적인 장애란 말이죠. 무지하는 무지. 그러다 보니까 이리 가는 겁니다. 영적인 아마추어예요. 여러분 아마추어 뜻 알죠? 취미생활이라. 교회도 취미생활로 와요. 내 유익 안 되면 안 와요. 그렇잖아요. 도장 찍으러 와요. 안 오면 전화 오거든. 그러니까 취미생활, 종교생활이라. 이걸 보고 영적 어린아이라 그래요. 신앙이 안 자라요. 목회자 가운데 신앙이 안 자라요. 중직자 중에 신앙이 안 자라요. 늘 어린아이라. 왜냐합니까? 무지하니까. 오늘 영적인 프로가 나옵니다. 다윗 보세요. 다시 말하면 영적 서밋이에요. 혹시 여러분하고 사이가 좀 안 좋은 사람이 자꾸 망하고 이상하게 사고를 당하면 씩 뒤에서 웃죠? 그렇죠? 오늘 다윗 보세요. 다윗은 1장에 전혀 없습니다. 통곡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어떤 질문이냐? 어느 서밋 보세요. 하나님, 내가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헤브론으로 가라. 헤브론 뜻이 뭐냐면 교제란 말이에요. 그러면 라틴어로 헬라어로 헤브론 뭐냐 하면은 친구를. 내하고 같이 살자 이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은 여러분하고 같이 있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교제하고 싶은 거예요. 난 안 한다는 거예요. 그냥. 난 싫다는 거예요. 요게 좋다는 거예요. 요게. 여러분이 딱 세 가지. 여러분은 영적 프로입니다. 여러분 누구냐? 영적 서밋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볼 때 하나님 얼굴에 웃음이 피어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합한 사람. 자, 왜 어느 정도 영적 무지하냐면은 영적 문제를 뭔지 몰라요. 영적인 문제가. 그리고 영적 문제가 뭡니까? 다른 거 아닙니다. 적어볼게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 에덴, 이 축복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대단해도 인간은 하나님 떠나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의 존재 목적입니다. 형상, 그 다음에 생기, 에덴. 얼마나 여러분이 소중하고 귀한 사람인지 몰라요. 여러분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인간이라면 헬라어로 뭐냐면은 위를 쳐다보는 자. 이게 인간입니다. 하나님이 사람, 인간을 위를 쳐다보는 거예요.
위를. 그러니까 하나님 떠나보니까 자꾸 위를 안 쳐다보고 아래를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요 세 가지 필요 없다는 겁니다. 영적 문제가 뭡니까? 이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 창세기 3장 나 중심이다. 네가 하나님이라. 뭡니까? 물질 중심. 돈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성공 중심. 보세요. 여러분 지금 정치인들은 많은데 정신이 없는 겁니다. 똑같은 겁니다. 교회는 많은데 교회가 없다는 겁니다. 이거 보세요. 하나님 떠나보니까. 귀소 본능 아시죠? <clears throat> 코끼리는 죽을 때 반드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간다 합니다. 반드시 그 자기 고향에 돌아가 거기에 죽죠. 그게 귀소 본능이에요. 인간은 결국 와야 됩니다. 이거 여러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거예요. 인정하세요. 안 돼도 인정해야 됩니다. 저는 솔직히 부러운 게 없습니다. 난 부러운 사람 없습니다. 솔직히. 왜 구원받았죠? 내가 이런 앞에서 설교하죠. 내가 뭐가 부럽겠어요? 딱 한 사람 부러워요. 나보다 기도 많이 한다는 사람. 그런 사람은 이빨이 갈립니다. 근데 잘하고 싶으니까, 나 기도 많이 하고 싶으니까. 그 딴 거는 부러운 게 없어요. 누가 뭐 때문에 부러워야 됩니까? 구원을 받았는데. 여러분의 고향 어딥니까? 이거라니까요. 상상이 안 되죠. 왜요? 너무 요거 좋다 생각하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여러분을 여기서 건져내신 거예요. 어떻게 말입니까? 아담 후손은 안 되니까 여자의 후손. 6장 14절에 방주 속에 들어오면 산다. 12장 1절 3절. 여러분의 진정한 사명은 이 축복을 전달하는 가나안 땅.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 문제가 뭡니까? 하나님을 떠난 영적 문제라요. 마귀는 그 다음 이야기입니다. 영적 문제가 뭡니까? 인간이 하나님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문제가 뭡니까? 집을 부모 떠난 거잖아요. 인간이 부모를 떠난 그때부터는 영 멀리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딱 한번 보세요. 여러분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아둥바둥. 다 놓고 갈 거 아닙니까? 제가 그 논문을 쓰기 전에, 지금 생각이 나요. 기억이 나요. 논문을 쓰기 전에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다, 서울에 이제 큰 교회들 있죠. 그런 교회들을 몇 군데 가봤어요. 가는 중에 제가 어디 갔냐면은 한경직 목사님이 시무하신 그 교회를 가봤어요.
참 좋은 교회죠. 영락교회죠. 한국에서 제일 잘 짓다고 교회가. 그래서 이제 갔는데 뭐 30년 사, 그 다음에 뭐 50년 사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30사를 보게 된 거예요. 근데 그 교회 30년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30사를. 내가 쭉 보는 중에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여러분도 혹시 그쪽에 한남대교 지나가지고 가면 교회 있잖아요. 가까이 있으니까 가봐봐요. 지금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경직 목사님이 그 교회를 딱 질 때 교인이 150명이었대요. 150명. 그래서 목사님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성전을 지어야 안 되겠습니까? 150명한테. 그래서 지금부터 나를 비롯한 모든 교인들은 10일 먹을 양식만 두고 헌금합시다. 이분이 10일 먹을 양식만 주고 헌금합시다. 그러면 10일 지나면 하나님 채우시나 봅시다. 그런데 거기에 동참한 사람이 150명 중에 52명입니다. 52 이름이 딱 적혀 있습니다. 52명 이름이. 30년 사이에. 그 30년 지난 다음에 그 52명을 갖다가 취재한 거예요, 교회에서. 그게 딱 나와야지. 싹 다 한국의 지도자 됐습니다. 그 헌금한 분들 한국에 300개 안에 든 기업인들. 30년 지났습니다. 그 자녀들, 정치인들, 대학 교수. 보세요. 한 명도 뭐 교도소 갔다, 안 그러면 뭐 장애인이다, 안 그러면 뭐 사고를 당했다, 안 그러면 뭐 어디 뭐 구글 없습니다. 싹 다. 여러분이 한번 확인해 봐보세요. 막 신앙생활 누구는 잘한다, 저런 뭐 다윗이었다, 그게 중요합니까? 여러분이 다윗입니다. 뭐 엘리야 됐다, 여러분이 엘리야입니다. 보세요. 영적 문제가 뭡니까? 영 멀리 가보는 거예요, 인간이. 여러분 한번 딱 체험해 보라니까요. 뭔지 압니까? 무지합니다. 무지. 무지. 모르는 겁니다. 무지는 큰 죄입니다. 요한복음 16장 6절도 봐보세요. 뭐가 죄입니까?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안 믿는 게 죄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도다. 한번 보세요. 막 재놓습니다. 니거 되겠냐 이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큰 복을 받았는데 모르는 겁니다. 영적 문제가 뭔지. 자, 두 번째, 그러다 보니까 영적인 상태를 보세요. 영적인 상태입니다. 무지하니까 상태가 맨날 이랍니다.
노예. 여러분, 이거 지금 맨날 제가 하는 이야기입니까? 지금 사람들이 완전히 보세요. 정신 문제 지금 고통당하잖아요. 정신 문제. 이거 보세요. 애굽 영적 상태. 완전히 뭡니까? 육신, 세상. 이거밖에 몰라요. 이거밖에. 여기에 뭐 됩니까? 여기에 노예가 된 겁니다. 여기에. 돈 그러면 나 개인주의, 돈, 성공 그러면 막 자기도 죽이버리고 뭐 마누라 죽이버리고 부모 죽이버리고 전부 이용하는 거예요. 지금 봐보세요. 아닙니까? 제 말 틀렸습니까? 여러분 생각할 때 지금 불신자들이 제정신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뭐 때문에? 이것 때문에. 그래서 교회는 뭐 하는 곳입니까? 교회는 요 사실을 이야기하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저주와 재앙에서 건져내신 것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죠? 여러분은 얼마나 좋은 분인지 몰라요. 전부 자기 중심으로 해요. 지난 주간에 우리나라 여러분 신문에 나왔잖아요. 방파제에서 아내하고 65세 된 남자분하고 아내하고 이제 방파제 있죠. 날씨가 시원하니까 거기서 도시락을 먹다가 어쩌다가 아내가 이 방파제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파도 치면 이제 쓸리 들어가요. 그때 65세 남편이 뛰어드는 겁니다. 이걸 뛰어들겠어요? 뛰어드는데 둘이서 허우적거리니까 이제 119가 건졌어요, 둘 다. 하필 뭐 이게 멀리 안 간 거죠. 거기서 허우적거리니까. 그래서 이제 건져낸 다음에 남편이 물어봤어요. 왜 부인을 건져냈냐? 이러니까 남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나이 들어서 병들면은 나를 간호할 사람이 부인밖에 더 있냐? 전부 지를 위한 거라. 아닙니까? 내가 나이 들어가지고 병들면은 아내가 날 간호해야 될 거 아이가. 그러면 살아나야 돼요. 여러분, 개인주의 아닙니까 그거? 지를 위해서. 근데 부인들은 뭐라는 줄 아세요? 나이 들면 남편의 간호 안 받고 싶대요. 요양보호사가 필요하대요. 맞죠? 그지? 부인들은 남편 싫대요. 그냥 남편이. 그래서 여자분들은 나이가 들면은 5개가 필요합니다. 건강, 돈, 딸, 그 다음에 이제 강아지, 그 다음에 자기 여자친구, 여자 고등학교 친구, 여자분들은. 남편은 나이가 들면 5개가 필요하대요. 그게 뭡니까? 마누라, 집사람, 애 엄마, 와이프, 부인. 한 사람만 있으면 돼. 여러분, 그 개인주의, 개인주의, 내 중심 아닙니까? 여기에 잡혀버린 겁니다. 내하고 안 맞으면 아니라는 겁니다. 이래 보세요. 눈에 보세요. 사단. 다시 한번 바로죠. 애굽, 바로. 사단 아닙니까? 영적으로 이게 계속 자녀한테 내려갑니다. 여러분, 끝내버려야 됩니다. 언제 끝나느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심이라.
여러분은 굉장히 소중한 분들입니다. 여러분 깨달아 보면 됩니다. 참 사람들이요, 믿음이 안 자라요. 왠지 아세요? 믿음이 안 자라도 살아요. 그러니까 뭐 10년 전이나 5년 전이나 작년이나 또 여러분 제가 10년 전하고 그 다음에 5년 전하고 작년 올해하고 똑같습니까? 그럼 나는 끝난 겁니다. 나는 끝난 겁니다. 여러분이 끝없이 뭡니까? 영적 서밋에 도전해야 됩니다. 얼마나 오늘 헌당 브리핑 안 합니까, 장로님? 그러면 할 때 여러분 그런 생각하죠. 아, 이거 누가 하겠지? 그렇게 생각하죠, 그죠? 내가 하겠지? 그런 생각 안 하잖아요. 그만큼 무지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여러분에게 여기서 건져내도록 비밀을 줬습니다. 비밀. 이건 비밀 알죠? 우리가 뭐 핸드폰 요금 얼마다, 뭐 토큰이 얼마다, 그건 비밀이 아닙니다. 다 아는 거니까. 비밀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아는 사람에게만 딱 준 겁니다. 지금까지 계속 비밀이 뭐죠? 하나님이 제사장을 보낼 것이다. 광야가는 중에. 제사장이 뭡니까? 예배 드리는 사람이에요. 제사장이 와도 이 문제 해결 안 된다. 이 문제 해결 안 된다. 그게 뭡니까? 사사, 선지자 보냈습니다. 그 대표 선지자가 사무엘입니까? 사무엘이나 선지자가 와도 이 문제 해결 안 됩니다. 해결할 수 없습니다. 보세요. 열왕기하, 열왕, 사무엘상하, 사무엘상하 전부 왕입니다. 왕. 이제 계속 나옵니다. 왕. 왕이 와도 이 문제 해결 안 된다. 그래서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이 오실 것이다. 그분이 그리스도시다. 여러분 그리스도 붙잡으세요. 여러분이 예수 때문에 살았잖아요. 예수를 증거하라니까요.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복의 근원으로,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제 생각, 마음, 잠재의식, 무의식, 영혼 깊은 곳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내게 온 고난과 문제가 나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임을 인정하며 영적인 사실을 알고 영적으로 모든 것을 해석하는 영적 프로 되게 하옵소서. 육신적인 것만 아는 세상에서 하나님께 늘 질문하는 자 되게 하사 불신자와는 다른 영적 판단과 선택하게 하옵소서. 한 지역, 한 나라, 한 시대를 살리는 흐름 가운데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금 저의 생각, 마음속에 깊은 은혜를 주셔서 복음의 말씀 중심, 기도 중심, 사람 살리는 전도 중심으로 살도록 생각과 마음속에 복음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고 저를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날마다 인도해 주옵소서.
죄와 고통과 저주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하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 중심의 모든 생각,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 되도록 큰 은혜를 주옵소서. 사단의 권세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꺾으신 참 왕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역사해 주셔서 말씀으로 저를 완전히 주장하시며 복음에 뿌리내리며 복음의 말씀으로 각인되고 복음이 내 삶에 체질되는 것을 방해하는 과거의 상처, 옛 체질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되게 하시며 예배드리고 말씀 들을 때마다 성령께서 복음을 깨닫고 이해하며 삶에 적용할 만큼 영적인 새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류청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항상 주셔서 신학교 교수 사역과 미자립교회 살리는 동문사역, RTS 소상임위원장 사역을 통해 세계복음화 할 수 있도록 산업인, 전문인, 기능인, 경제인 제자를 붙여 주옵소서. 경기 남부지역 재앙막는 대표적 교회로서 1천제자, 1천망대, 1천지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매일 이 언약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업을 살리는 증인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과 기능, 나이에 맞는 언약을 가지고 만나는 모든 사람, 모든 사건, 모든 일 속에 복음의 증인 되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가정의 평안함과 기쁨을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행복하고 복음이 모든 것 되며 복음으로 충분한 증인의 가정 되게 하시옵소서. 수많은 삶들 앞에 믿음 증인이자 가정의 모델 되게 하시옵소서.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지금도 내 속에 나와 함께 계시며 나를 다스리시고 주장하시는 내 인생의 주인 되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